안녕하세요. 아니 지금 목감기 걸려가지고, 아니 목감기는 아닌데 밤에 이불을 덮고 잤거든요. 내가 자면서 걷어찼나봐. 제가 잠버릇이 안 좋아가지고 그래서 지금 목소리가 이상하거든요. 아니 나는 분명히 덮고 잤다고. 아니 짜증나가지고. 아 내가 썰 들려줄 게 있거든. 잠시만. 아니 내가 있잖아요. 그 뭐냐 이제 누가 악플이 달려가지고 그걸 좀 박제를 <laughs> 했었거든요. 그 다른 플랫폼에. 근데 그걸 이제 제 실친이, 그 남잔데 실친이 그거를 보고, 내가 그 영상 제목을 안 가렸었거든. 채널 이름은 안 나오게 했었는데 영상 제목을 안 가려가지고 걔가 그거를 이제 이름 제목 가지고, 아니 걔가 아니고 다른 애가 그 제목 가지고 찾아봤나 봐요. 걔가 다음 날에 내 채널 구독했다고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나중에 내가 급식 당번이었거든. 그래가지고 급식 주면서 걔한테 야, 너 내 채널 어떻게 찾았냐 했는데 그 내 옆에 그 내가 아까 말했던 그 실친이 걔가 그 듣고, 아우 지금 목이 너무, 걔가 그 듣고 이제 어 뭐야 어? 어? 너 걔 아니야? 어, 나 알겠다 누군지. 아니 그 걔가 그걸 듣고 너 채널 어떻게 찾았냐고 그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니 목이 목소리가 너무 이상한데. 아니 걔가 그거 듣고 <laughs> 아니 이 말만 몇 번 반복하는 건데. 아니 그래가지고 내가 걔가 <laughs> 아니 근데 걔가 채널 이름 알려줘 버리는 거야. 최리에 검색하면 나온다고. 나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순간 진짜 엿됐다 이런 <laughs> 생각이 들어가지고 망했다 싶어가지고 걔한테 나중에 카톡으로 찾아보지 말라고 했는데 얘가 나중에 막 영상 보고 막 그 카톡을 보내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, 얘 찾아봤구나 눈치를 채가지고. 네, 저는 이제 망했습니다. 와, 시청자 7명. 아, 나 지금 목소리가 <laughs> 이상한데 지금 집에 아무도 없어가지고 개오랜만에 방송을 켰거든요.
할 말이 없는데? <laughs> 내가 또 썰을 뭐 풀 게 있나? 아, 맞다. 나 공포썰 들려줄 게 있거든요. 들려드릴까요? 아니, 제가 전에 월요일 맞나? 월요일에 그때 제가 어떤 학원에 처음 갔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갔다가 이제 마치고 나오는데 그때가 좀 늦어가지고 시간이 많이 어두웠거든요. 근데 그래가지고 이제 그 학원이 2층에 있었어서 1층으로 내려가야 됐거든요. 그래서 내려갔는데 무슨 겁나 이상한 이 소리를 뭐라 해야 되지? 잠시만. 아니, 약간 좀 무슨 막 이상한 막 테이프를 그 노란 테이프 있잖아. 그거 뜯는 소리. 그 노란 테이프 겁나 막 뜯는 소리가 나는 거야. 그래가지고 뭐지? 해가지고 진짜 무서워가지고 진짜 무서웠거든요. 막 옛날에는 막 어릴 때는 말도 안 되는 걸로 무서워했었거든. 막 자다가 막 갑자기 괴물이 잡아가면 어떡하지? 나 어떻게 되는 거지? 막 이런 식으로 무서워했는데 이제는 좀 뭔가 좀 컸으니까 약간 그런 걸로 무서워하게 됐거든요. 약간 갑자기 막 학교 마치고 나오는데 갑자기 누가 칼 들고 나타나서 나 찌르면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래가지고 막 그런 걸로 무서워했거든요. 근데 순간 갑자기 누가 막 칼 들고 막 이상한 짓 하고 있는 거 아닌가 해가지고 너무 무서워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그냥 계단 내려가서 뛰어내려가야겠다 했는데 이제 내려갔거든요. 거기서 어떤 아저씨가 뭐라고 있었게요? 안 알려주지. <laughs> 야, 나갔어. 안 알려준다니까. 알려드릴게요. 거기서 그 아저씨가 뭐라고 있었냐면은 노란 테이프를 뜯고 있었어요. 전혀 안 무섭죠? <laughs> 아니, 근데 웃긴 게 테이프를 보통 뜯으면 그 소리가 많이 나니까 이제 좀 그 뭔가 약간 조심조심 뜯거든요, 저는. 근데 되게 격렬하게 찍찍찍찍찍찍 뜯고 계셔가지고 되게 좀 웃겼어요. 아, 16명, 예, 감사합니다. 아니, 그래가지고 되게 웃겨가지고 그랬거든요. 전혀 안 무서웠던 그냥 최리의 상상이었던 공포썰? 나중에 오늘이나 내일쯤 영상 하나 올라갈걸요. ISFP 그거. 야, 근데 갑자기 16명 됐냐? 감사합니다.
또 무슨 썰을 들려주지? 나 무슨 썰 평소에 들려주고 싶은 거 많았는데 생각이 안 나. 뭐가 있지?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. 어, 음, 음, 아, 왜 생각이 안 나? 빡치네, 진짜. <laughs> 아니, 아, 나 그거, 내 다른 애한테도 방송하는 걸 한번 들켰었거든? 걔는 여자인데, 이제 걔가 어떻게 찾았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, 그때, 이제, 그때 걔가 저한테 학교에 와가지고 막, 제가 방송한 거를, 생방송한 거를 들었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, <laughs> 제가 뭐 들었냐고 하니까 무슨, 과거에 최리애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. 아, 내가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가지러 가기 귀찮아가지고 안 먹어야겠다. 이런 말을 했대요. 아니, 지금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. 아니, 그래가지고 지금 두 명한테 들켰습니다. 망했다. 아니, 그 다음에 내가 전에 수학여행 간다고 공지를 했을 건데 6월 달에 갔었거든요. 일본으로. 근데 그때 이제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갔었단 말이에요. 근데 유니버셜에서 나는 놀이기구를 진짜 못하거든요. 롤러코스터는 안 타봤고, 가지고 되게 못 타가지고 못 타는 애들이랑 다녔어야 돼가지고 걔들이랑 다니고, 그 잔향이는, 아, 니오다, 니오 하이. 아니, 그 뭐냐, 그 잔향이는 지금 이름이 하루죠? 잔향이는 그때 이제 잔향이 잘 타거든요. 그래가지고 잘 타는 애들이랑 다녔었단 말이에요. 근데 걔들이 나중에 말던데, 제 채널에 노래 부르는 게 있잖아요. 그 세 개 있는데 풀문이랑 아이돌 선언이랑 또 뭐 있냐? 또 뭐가 하나 있었는데, 아 그래, 칵테일 사랑 그 세 개. 아니, 나 지금 목이 너무 막혀가지고. 김진승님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아니, 나 어디까지 얘기했냐? <laughs> 아니, 그래가지고 걔가 나중에 말해줬는데 자기들이 이제 그 놀이기구 기다리는데 오래 걸리니까 기다리면서 내 채널을 찾아봤다는 거예요. 애들이랑 다 같이. 근데 그 그 갸냥이랑 다른 한 명 빼고는 내가 그 걔들이랑 안 친했었거든. 걔들이 8명인가 그랬는데. 그래가지고 내가 겁나 <laughs> 놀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뭔 영상 봤냐 했는데 노래 영상을 봤다는 거야. 하필이면. 아 진짜 나 망했어. 아니 근데 걔들이 또 웃긴 게 뭔지 알아? 난 그냥 영상만 본 거면 상관이 없거든. 소리만 안 들은 거면. 근데 소리를 들었다는 거예요. 나 진짜 나 노래 부를 때랑 목소리가 변하거든요. 그래서 진짜 우린 이걸 엿됐다고 하기로 했어요. <laughs> 이게 현실판이 돼가지고 망했죠. <laughs> 오늘 뭐 썰이 다 박밍아웃한 거밖에 없어. <laughs> 어, 씨. 아니 목이 너무 아파. 아, 나 썰 하나 더 들려줄까요? 작년 12월 달에 이제 우리 학교에서 스키 캠프를 가는데 거기서 이제 둘째 날에 원래는 저희 팀이 총 5명이거든요. 저 포함해서. 근데 제가 원래 그 두 명은 어떤 침대방에서 자고 나랑 견영이랑 초연이 3명은 거실에서 이불 깔고 자기로 했거든요. 근데 두 번째 날에 초연이랑 견영이가 이제 피곤해가지고 스키 타고 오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들 먼저 자겠다 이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는 별로 안 피곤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나 얘네 둘이랑 놀다가 나중에 잘게 해가지고 놀다가 좀 늦게까지 놀았어요. 한 12시 됐나? 좀 거의 1시 됐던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이렇게 놀다가 밖에 불 다 꺼져 있으니까 글로 가서 자봤자 어차피 혼자 자는 거나 똑같으니까 얘기할 애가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그냥 그 침대 방에서 자기로 했어요. 그래가지고 내가 중간에 껴서 잤거든요. <coughs> 중간에 껴서 잤는데 이제 깨보니까 내 위에 누가 다리를 얹고 있더라고. 근데 나도 맨날 그러거든요. 가족이랑 놀러가서 호텔 가거나 하면 맨날 잘 때 옆에 사람한테 다리 얹어놓고 그래가지고 나도 잠버릇이 안 좋단 말이야. 아까도 이불 걷어차서 <laughs> 목감기 걸렸다 했잖아. 그래가지고 근데 누가 다리를 얹고 있는 거예요. 그래갖고 보니까 옆에 있던 한 명이 나한테 다리를 얹고 있는 거야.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나도 그 내 옆에 내 왼쪽에 있는 <laughs> 애한테 다리를 올리고 있었거든요. 그리고 그 제일 왼쪽에 있는 애가 걔가 이제 걔 그 바로 옆에 창문이 있었단 말이야. 걔는 창문 틀에 다리를 <laughs> 얹고 있는 거야. 그러면 셋이서 쪼로록 다리를 다 왼쪽 사람한테 얹고 있었던 거거든요. 근데 개웃겨가지고 <laughs> 미치겠네 진짜. 아니 어떻게 셋이서 다 <laughs> 똑같은 방향으로.
아, 야. 아, 피곤해. 어, 지금 몇 시냐? 벌써 10시 8분이네. <laughs> 뭐하지? 나 다음에 시간 되면은 8번 출구 녹화해가지고 올리고 싶긴 한데 시간이 될지 모르겠네. <laughs> 이제 끌까요? 너네 오늘 뭐 했어? 나 오늘 그냥 일어나서 지금 방송한 거밖에 한 게 없는데. 그럼 끌까요? 방종할게. 안녕. 리바 리바. 바이바이. 다음에 또 보러 와줘. 영상도 가지고. 야, 온 김에 구독, 좋아요 누르고 가라. <laughs> 빠이요. 리바, 안녕. 안녕. 리바. 리바, 리바.